천원의 아침밥을 먹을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와 봤다. 끝도 없이 길게 늘어선 줄 따라 들어가 보는데 현재 시간 8시 23분 피곤한 아침부터 교내 식당에는 사람들로 북적북적. 아니 메뉴가 뭐길래 이렇게 줄을 서나요?
아침에 먹기 좋은 식단이에요.
천원의 아침밥은 어떤가요?
예, 1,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걸맞지 않은 이 정말 아침으로서 든든한 메뉴 구성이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1,000원으로 맛있는 식사를 먹을 수 있나요?
정부와 대학에서 아침 식비를 일부 지원하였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부산대학교는 2016년부터 금정회관 식당에서 1,000원의 아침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 북어포국에 꿔바로우와 카레 드시겠다. 주방에는 콩나물을 씻고 있고 메인 요리 꿔바로우를 만들기 위해 닭을 손질하고 있다. 닭껍질 뜯고 먹기 좋게 자르고 마지막으로 튀김옷을 입히고 튀겨주는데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정성이 들어가고 있다. 영호진미쌀로 지은 찰기 좋은 맛있는 밥을 퍼고 신선한 콩나물 무침에 꿔바로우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직접 만든 카레와 함께 감칠맛을 느끼게 해줄 북어포와 두부를 넣은 북어포두부국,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음식 김치까지. 더 이상 못 참겠다. 촬영보다는 아침밥이 먼저다. 1,000원을 내고 직접 먹어보았다. 아침에 이런 진수성찬을 먹을 수 있다니 꿈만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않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확실히 반찬들도 맛있지만 베이스가 되는 밥이 맛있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닌가. 알고 싶다 맛있는 밥의 비결 영호진미. 원산지가 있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 보았다. 이곳은 경남 밀양시 초동면에 위치한 영호진미를 재배하고 있는 곳이다. 이 평야 전부가 영호진미라는데 재배를 10월에 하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 아직 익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다. 안녕하세요. 영호진미는 어떤 벼인가요?
영호진미는 고품질 품종으로서 중만생종이며 다수확 품종입니다. 건비를 좀 줄이고 재배를 한다면은 그야말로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영호진미의 특성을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 국립식량과학원 남부작물부에 방문하여 보았다. 이곳에는 영호진미를 육종하신 연구관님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연구관님.
안녕하십니까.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에 근무하는 이종희 연구원입니다. 영호진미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호진미는 2008년도에 육성된 우리나라의 최고 품질벼 품종입니다. 밥맛이 좋은 품종을 육성하고자 주난벼와 흰또매벼를 교배해서 육성된 품종이고요. 특히 영호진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밥맛이 좋은 최고 품질벼로 알려져 있고, 실제 농가라든지 소비자들한테 밥맛이 인식이 높아서 2008년 이후 계속 재배 면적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남도, 경상북도를 중심으로 주력적으로 재배되고 있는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영호진미의 가장 큰 장점은 찰기가 많고 윤기가 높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기존에 있는 품종과 달리 영호진미의 출수기가 일반 중만생종 품종보다 한 3 내지 4일 정도 늦기 때문에 등숙기에 좋은 기상 조건이 되고 등숙이 잘 돼서 쌀알이 충실하고 밥맛이 좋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출수기가 늦은 그런 영호진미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 고온에서 출수를 회피할 수 있고 쌀알이 충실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번에와 같이 태풍이 왔을 때 그때 도복이 쉽게 되지만은 영호진미는 아직 출수기가 좀 늦어서 덜 익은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도복에도 상당히 유리한 그런 장점이 있어서 기후변화 대응에서도 잘 적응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산대학교의 아침밥과 영호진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러한 사업을 통해 아침을 먹게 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천원의 아침밥 특공대도 전국민이 아침을 챙겨 먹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